짠! 안녕하세요. 주아입니다. 오늘은 누가 잠옷을 입고 한번, 코카티지, 코카티를 입고 새로운 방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짠! 이렇게 하나하나 장면을 보여드릴게요. 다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 테니 함께 보시죠. 요것이 저의 새 책상입니다. 원형으로 샀어요. 책상 위에는 예전 영상에서도 보여줬던 그 아이인데 제주도에서 샀던 요 걱정 요정이라고 해야 되나? 요 아이랑 이거는 대만에서 샀던 필이에요. 근데 약간 잠수함 같아서 같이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위에다가 두고, 이것은 연필꽂이. 솔직히 근데 색연필밖에 안 넣었어요. 제가 자주 쓰는 색을 넣어놨고요. 요 아이는 새로 산 아이인데 치드 향이에요. 이거는 솔직히 향초를 잘 피우지 않는데 처음 사봐서 그래도 2시간 정도는 연소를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켜봤습니다. 그리고 향이 정말 좋아요. 이거 띵골에서 샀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지금 이 불빛 옆에 불빛 때문에 잘 안 보이지만 원래 불이 지금 켜져 있어요, 안에. 그래서 밤에 보면 솔직히 빛이 많이 나요. 근데 요게 지금 강해서 안 보이는 겁니다. 이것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난로예요. 예전에 샀던 거라서 이렇게 같이 한 개 두어봤고, 요 아이는 제가 리폼 영상이 먼저 올라갔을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이렇게 자세히 보면 이름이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색도 너무 고급지고 좋아서 지금 이렇게 안에도 열심히 꾸며놨는데 열심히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리폼을 한 거예요. At once. 여기 뒤에는 제가 그린 그림이 이렇게 있고요. 너무 이뻐서 잘 쓰고 있는데 약간 거의 책상에 솔직히 앉아있을 시간이 거의 없긴 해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하고 두고 살고 있고, 그리고 제가 드디어 구매한 전신 거울. 보리가 왔네요. 향초를 끄겠습니다. 이걸 내보내야 되죠. 잠깐만. 자, 보리가 왔어요. 보리 몸이에요, 이게 여러분. 얼굴만 보고 작다고 생각하시는데 이렇게 큽니다. 여기에는 제가 자주 읽고 있는 책들이고 아직 읽지 않은 책들이에요. 사실 책도 책꽂이를 사려고 했는데 책을 읽고 이제 보관할 것만 보관하니까 이렇게 두었고, 여기는 보드판이에요. 보드판. 벽에다 붙이는 게 좀 지저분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원형 자석을 사서 이렇게 그린 그림, 그리고 이건 제가 붙인 그림, 이것도 저희 에릭 요한슨 전시 갔을 때 샀던 거를 꽂아놨고, 이 뒤에는 일러스트 페어 갔을 때 샀던 포스터를 달아놨습니다. 일단 이런 느낌으로 달아놨고 책이 옆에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예전에 머링 무심한 저 표정. 졸려? 졸린가 봐요. 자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는 제가 키우던 아이인데 솔직히 이사하면서 상처가 너무 많이 났어요. 제가 얘 아이를 신경을 못 써가지고 원래 더 컸는데 제가 이거 뭐지? 잘랐어요. 자르고 나머지는 유리병에다가 지금 수중으로 키우고 있는데 그건 거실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무지개 빛 나는 거예요. 예전부터 사고 싶었는데 방 이사하면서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 이러한 느낌으로 두고 있습니다. 보리. 보리 진짜 귀엽다. 보리야, 보리야, 여기 봐봐. 우리 여기 봐봐. 우리 여기 봐봐. 절대 안 보는 시큰함. 저희 침대가 요렇게 있고, 이거 침대는 그대로 가져왔어요. 침대는 그대로 갖고 왔고, 요 부분에는 이제 요런 통을 이렇게 붙여서 두었는데, 여기는 에어컨 리모컨이 있고, 여기 저희 아이패드가 있습니다.
이것은 저의 커튼이고요. 이렇게 내려오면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새로 산 아이예요. 그래서 선인장을 꽂아서 왔고 여기에는 램프와 이제 향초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보통 이제 갔다 와서 이런 거 있잖아요. 갔다 와서 지갑이나 이어폰 이런 거를 놔두고 있습니다. 왜냐면 아침에 깨자마자 이제 딱 챙겨갈 수 있게 이렇게 두었어요. 그리고 요 옆에는 이렇게 꺼내보면 여기에는 이제 휴지가 있고 이게 저의 귀걸이들, 가끔 빨리빨리 쓸 수 있는 자주 쓰는 귀걸이들을 여기다가 빼놨고, 여기는 안경이랑 선글라스가 있고, 여기에는 분무기 하나랑 이제 제가 헤어밴드, 자주 쓰는 헤어밴드나 이제 안대가 있습니다. 이런 게 빨리빨리 옆에 있어야지 좀 사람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딱 해두었습니다. 자, 여기가 정말 저의 온갖 물건들이 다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이거 없었으면 저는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이거는 아이엔지 가구에서 산 건데 저는 네이버에서 구매를 했고 이게 이제 그냥 조립이 아니고 그냥 완전 통째로 만들어져서 배송이 됐더라고요. 그런 점은 좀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아직 판도라의 상자를 열기 전 위에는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던 요 아이가 요 선인장이 원래는 아까 보여드렸던 저 아이 있잖아요. 여기 있던 애예요. 근데 커서 여기다가 <laughs> 옮겨줬어요. 화분을. 그리고 여기는 저희 거울이 있고요. 여기는 이 통은 제가 이것도 꾸민 건데 사실은 이거 그거 뭐냐 일러스트 페어에서 샀던 귀여운 토끼가 그려져 있었는데 제 힙한 스타일로 그냥 바꿔봤습니다. 여기는 렌즈가 있습니다. 사실 거의 렌즈를 거의 끼지 않는데 그래도 급하거나 안경을 안 가지고 가고 싶을 때 낍니다. 요 거울은 원래 주희방에 있던 거예요. 주희방에 화장대가 있었는데 이 거울을 제가 받아서 쓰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는 정말 향수, 밀크하우스, 요거는 제가 만든 아크릴 뭐라 그래야지 그런 아이인데요.
제가 요즘 아직은 영상을 올리지 않았지만 요즘 고민하고 있는 게 이제 디자인을 아마추어지만 좀 많이 해서 제가 이런 At Once라는 브랜드를 하나 만들어 이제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다양한 저의 일러스트 작품들을, <laughs> 작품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아무튼 그린 것들을 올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미리 이런 걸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여기죠. 이거를 텐바텐에서 샀는데 아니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진짜 몇 날 며칠 고민하다가 사야겠다 해서 샀습니다. 여기에 on off의 장치가 있어요. 그래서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꺼보면 이제 제가 새로 산 요 화분 있고, 그렇고 여기는 저의 앨범들, 이거는 친구한테 받은 앨범이에요. 그리고 요 아이는 이제 예전 집에도 있었죠? 이거 조명입니다. 제가 이거 듀얼로 사서 요게 껐다가 켰다가 지금 하얀색이죠? 그럼 다시 껐다가 키면 이런 노랑노랑이 나옵니다. 이게 듀얼 필립스 듀얼 전구를 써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 버튼 있죠? 이거를 누르면 색이 이렇게 변합니다. 대망의 요 아이죠. 여기에는 수많은 잡다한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있죠. 자, 이제 세 번째 먼저, 마지막 먼저 열어볼게요. 진짜 어마어마한 게 다 들어있죠? <laughs> 제가 다꾸할 때 쓸 요 아이들이 잔뜩 들어있습니다. 여기에는 저의 색연필들이 있고, 여긴 마크, 저 안에 보면 마테, 풀, 막 이제 잡다한 그 문구 용품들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요 아래에도 지금 여기에 꾸몄던, 전에 보여드렸던 이제 다꾸 용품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물통이고요. 잡지 잘라놓은 거 다 있죠. 요거는 제가 산 선풍기입니다. 무선 선풍기. 아주 좋아요. 충전해서 쓰는 건데 얼굴 쪽으로 위주로 해서 쓰는 아이입니다. 이젠 약간 시절이 지나서 이제 여기입니다. 여기는 두 번으로 열려요. 하나, 1, 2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진짜 지저분해 보이네요. 엄청나죠? 깨끗한 이유가 있어요. 다 숨겨놓기 때문이죠. 저는 미니멀리즘을 포기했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 보시면 첫 칸이 화장품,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카메라, 그런 기타 등등 있잖아요. 제가 꾸몄던 다꾸 용품도 결국엔 여기로 왔고요. 다 저기로 넣으려고 했는데 못 넣겠더라고요. 그래서 카메라, 마이크, 막 그런 촬영 장비들이 아래에 있습니다. 이제 여기를 보시면 일단 자, 여기가 이제 스킨케어 용품, 그리고 요게 헤어, 요게 립, 여기 립이구나. 여기 립, 그리고 여기 선크림, 여기가 이제 뭐 아이브로우 뭐 긴 것들 있죠? 긴 것들 놓고 여기가 브러쉬. 브러쉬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놔주었고, 여기는 파데 이제 팩트, 막 블러셔 이런 게 있고, 여기는 액세서리예요. 시계 이렇게 놔주고, 여기 이제 다 귀걸이들, 여기 다 귀걸이들이 들어있습니다. 뒤에는 이제 팩, 얼굴 팩, 시트팩들이 이렇게 있고, 근데 나름 빠르게 찾을 수 있어요, 화장할 때. 그래서 일단 이렇게 정리를 했고, 요 아래에는 일단 이렇게 꺼내면 여기에 이제 각종 전선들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우, 무거워. 각종 알? 아! 보리야. 제가 소리를 지르니까 왔네요. <laughs> 미안, 미안. 각종 이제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laughs> 각종 전선들이 있고, 여기 위에는 이제 카메라나 보조 배터리 이런 걸 빨리빨리 쓸 수 있게 빼놨고, 여기도 카메라 가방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는 제가 이제 꾸몄던 아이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이런 것들 이제 저의 이게 계획인데, 제가 만들 브랜드들 이름이나 막 이렇게 홈페이지 막 보리 그린 것도 있어요. 보리야 여기 있다? 보리 그린 것들. 정말 많이 연구를 하고 있으니 기대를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제가 예전에 공부한 것들이나 이런 거는 저는 이런 파일에다가 정리를 해두어요. 그리고 여기에 다이어리랑 예전에 썼던 다이어리들, 전 다이어리를 정말 많이 써요. 이건 다꾸용이고요. 이거는 언어 공부용이에요. 자, 이거는 원래 아이패드 케이스였는데 이렇게 보시면 와콤이 들어있습니다. 그림 그리거나 이럴 때 제가 사용하는 와콤이 소중하게 간직되어 있죠. 이런 거를 다 이제 쫙 정리를 해놓으면 빨리빨리 찾을 수가 있으니까 솔직히 아주 마음에 드는 아이입니다. 저는 이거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죠. 솔직히 제가 이 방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요 아이엔지가구 <laughs> 장롱이에요. 이게 가장 마음에 드는 아이입니다. 머리가 졸린가 봐요. 재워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갔다 와서 가방을 걸 수 있는 옷걸이를 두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생겨가지고 문 위에다가 이렇게 걸기만 하면 됩니다. 솔직히 문을 이렇게 닫으면 이렇게 완성이 되죠. 그래서 뭐 밖에서 옷을 입고 온 거는 솔직히 옷장에 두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옷걸이를 사기에는 좀 공간을 활용하기엔 좀 그럴 것 같아서 이렇게 요거를 다 사봤습니다. 제가 자, 됐고. 다행히 저는 이 티셔츠를 입으면 보리가 되게 짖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안 짖더라고요. 생각보다 똑똑한 아이예요. 강아지가 아니라는 걸 아는 거죠. 자, 이래서 저의 방은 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다이어리를 정리를 하고 이제 그게 남았어요. 저희 컴퓨터 하울. 컴퓨터를 주문을 했기 때문에 이제 기대 중입니다. 보리와 보리를 일단 낮잠을 재우고 저는 일단 다이어리 스케줄 정리를 하고 우리 대주님들을 향한 저의 열정적인 편집과 촬영을 계획을 한번 짜보겠습니다. 그렇담 안녕. 보리야 여기 봐봐. 보리야 여기 봐봐. 이거 줄까? 보리야 치즈 줄까 치즈? 안녕. 안녕해. 안녕. 안녕. 치즈 줘야 될 것 같아. 그치? 내가 너한테 그래버렸다? 막 얘기를 해버렸으니까. 오케이, 빠잉. 뿅.